그때가 언제였지? 벽에 걸린 시계는 2시 20분을 가리키고 있었다. 손목시계는 화면이 켜지지 않았다. 나는 얼굴을 감싸고 절망을 토했다. 처음이 아니었다. 나는 이곳에 온 적이 있었다. 나는 기억하지 않지만 나는 기억했다. 다시는 기억하지 말았어야 했다. 이 빌어먹을 호텔의 수칙을 지켰어야 했다. 이 빌어먹을 가게들의 수칙을 지켰어야 했다. 이 빌어먹을 거리에서 깨어나지 말았어야 했다. 그때 나를 속이지 말았어야 했다. 절규가 멈추지 않았다. 도저히 삼킬 수 없었다. 내 안에 박힌 모든 것들을 토해내고 싶었다. 몇 번을 시작하고 몇 번을 죽고 몇 번을 기억하고 몇 번을 속이고 몇 번을 살아가야 하는가. 나는 이대로 몇 번을 반복해야 하는가. 이제는 더 이상 시작하고 싶지 않았다. 이제는 더 이상 나 자신을 속이고 싶지 않았다. 이제는 더 이상 반복하고 싶지 않았다. 나는 눈을 감았다. 벽에 걸린 시계는 2시 30분을 가리키고 있다. 벽에 걸린 시계는 2시 40분을 가리키고 있다. 벽에 걸린 시계는 2시 50분을 가리키고 있다. 더 이상 소리가 들리지 않았다. 나는 그렇게 아침까지 시계만 봤다. 벽에 걸린 시계는 8시를 가리키고 있다. 나는 창문을 열고 밖으로 빠져나왔다. 밖으로 나오니 절로 웃음이 터져나왔다. 거리는 온통 하얀색이었다. 웬일로 바람이 불지 않았다. 나는 눈처럼 바닥에 떨어져 있는 하얀색 포스트잇을 들어 올렸다. 하얀색의 지면 위에는 돌아가라. 나는 코웃음 치며 포스트잇을 던졌다. 나는 거리를 둘러보았다. 지금까지 한 번도 안 보이던 양반들이 웃기고 있네. 가게들의 유리 너머에는 누군가가 있는 듯 인형들로 가득 차 있었다. 나는 무언가가 생각난 듯 레스토랑으로 향했다. 가장 비싸 보였던 병을 다시 집어들고 한 모금 들이켰다. 비릿한 맛이 목젖을 강타했다.
그래, 이 맛이야. 내가 이곳에서 물보다 많이 마신 액체가 아닐까. 나는 식당에서 나왔다. 나는 거리의 끝을 향해 걸었다. 분수가 보였다. 어떠한 소리도 들리지 않았다. 나는 분수의 안을 봤다. 그렇게 많던 이빨들은 모조리 사라졌고 대신 핏물로 가득 차 있었다. 나는 작동하지 않는 손목시계를 풀어 분수에다가 던졌다. 손목시계가 핏물에 잠기고 분수에 삼켜졌다. 나는 발걸음을 옮겼다. 다음은 서점이었다. 나는 서점에 들어가 제목이 없는 검은 책을 찾았다. 아무것도 적혀있지 않고 온통 검은색인 이상한 책이었다. <laughs> 나는 뭐가 그렇게 재밌는 건지 웃음을 참기 힘들었다. 나는 그렇게 검은 책을 챙기고 서점에서 나왔다. 나는 거리의 끝을 향해 걸었다. 나는 내가 처음에 왔던 장소에 도착했다. 나는 바로 옆에 있던 쓰레기통을 열었다. 쓰레기통은 누가 일부러 모아놓은 것처럼 똑같은 옷들과 시계로 가득 차 있었다. 나는 처음과 똑같은 옷으로 갈아입고 똑같은 손목시계를 찼다. 시계는 여전히 작동하지 않았다. 뭔가 부족한데. 나는 검은색 책에 불을 붙이고 쓰레기통에 던져 넣었다. 옷과 시계가 타들어가면서 역겨운 냄새가 났다. 나는 여러 화학용품이 타들어가는 냄새에도 기침 한번 하지 않았다. 나는 쓰레기통을 걷어찼다. 나는 거리의 끝을 향해 걸었다. 그렇게 거리의 끝에 도착했다. 나는 황무지를 한참 바라보았다. 이렇게 쉬운 건데 너무 오래 걸렸어. 나는 마지막으로 거리를 바라봤다. 나는 고개를 숙이며 작별을 고했다. 여러분에게 웃음을 안겨줬던 광대는 이제 빌어먹을 정도로 길고도 길었던 공연을 끝내고자 합니다. 그동안 저의 공연을 봐준 여러분 모두 나가 죽으십시오. 수많은 인형이 나에게 손을 흔들어 주었다. 웃음밖에 나오지 않았다. 본 적도 한마디의 말을 나눈 적도 없지만 정이라도 든 걸까. 나는 고개를 돌렸다. 그리고 나는 앞으로 내디뎠다.
무언가 소리가 들린다. 사람들이 대화하는 소리인 것 같았다. 오랜만에 사람 소리를 들으니 눈물이 터져나올 것 같았다. 나는 앞에 사람들을 부둥켜 안고자 눈을 뜨고 움직이려고 했다. 그러나 눈만 떠질 뿐 몸은 움직여지지 않았다. 나는 두 눈으로 보이는 광경이 믿기지 않았다. 귀도 정신을 차렸는지 소리가 제대로 들리기 시작했다. 39번째 실패했습니다. 눈앞에 보이는 수많은 사람은 하얀 가운을 입고 있었다. 다른 사람들은 바삐 움직이는 가운데 두 명이 바로 앞에서 대화하고 있었다. 이유는? 딱 봐도 직급이 높아 보이는 중년의 남성이 말했다. 온몸은 묶여 있었고 입안은 용도를 모를 호스들로 가득 차 있어서 움직이는 것도 말하는 것도 불가능했다. 나는 호스들을 뱉어내려고 혀와 턱에 힘을 주었지만 아무런 힘도 들어가지 않았다. 케이스 H입니다. 아무래도 한계에 도달한 것 같습니다. 중년 남성이 고개를 저으며 말했다. 아니지. 그게 아니야. 정말 한계였다면 케이스 H가 아니라 J나 K였겠지. 저 정도로 적합한 사람을 찾는 건 쉽지 않네. 젊은 연구원은 이쪽을 바라보며 말했다. 깨어난 것 같습니다. 중년 남성은 기쁜 듯이 말했다. 거봐, 내 말이 맞지? 자자, 빨리 다시 시작하자고. 젊은 연구원이 다가오기 시작했다. 나는 이것 좀 풀어달라고, 무슨 일인지 설명해달라고, 어째서 내가 여기 있었냐고, 제발 살려달라고, 결박된 몸을 꿈틀거리고 눈을 마구잡이로 깜빡이고 눈물을 흘리고 침을 질질 흘리며 괴상한 소리를 냈다. 하지만 연구원은 나를 투명인간처럼 무시하더니 내가 묶여있는 의자 뒤로 갔다. 연구원의 시선에서는 혐오와 경멸이 느껴졌다. 설정값은 똑같이 하겠습니다. 나가는 것만 막아. 뭔가를 조작하는지 뒤에서는 기계음이 들려왔다. 1, 2분 정도 지나고 연구원이 입을 열었다. 준비 끝났습니다. 연구원의 말에 중년 남성이 다가왔다. 나는 중년 남성이 다가오자 연구원이 다가왔을 때랑 똑같이 꿈틀거렸다. 남성은 표정 하나 바뀌지 않고 나의 얼굴을 만지며 속삭였다. 이 표정은 몇 번을 봐도 질리지가 않아.
너도 그랬지. 무슨 소리인지 이해가 되지 않았다. 입이 움직여지기 시작해 가까스로 말할 수 있었다. 중년의 남성은 기가 차는지 헛웃음만 내뱉었다. <laughs> 이제는 기억도 못하는 건가? 남성은 호스에 달린 밸브를 돌리며 말했다. 몇 번이고 몇 번이고 다시 시작하자. 나에게 하는 말일까? 자기 자신에게 하는 말일까? 입 안에 가스가 들어오기 시작했다. 눈이 감기기 시작하고 남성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걱정 마. 너는 몇 번이고 돌아올 수 있으니까. 시야가 점점 흐려지고 정신이 몽롱해지기 시작했다. 그 거리를 몇 번이고 영원히. 목소리가 끊기고 눈이 감기고 정신이 날아가고 돌아간다.